트위스트 굿모닝, 허리와 옆구리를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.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선 자세에서 양손은 머리 뒤로 깍지를 끼고 엉덩이를 빼며 허리를 펴 상체를 살짝 숙여주고, 이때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고개부터 들어올리며 상체를 일으킬 때 한쪽 방향으로 몸통을 틀어 팔꿈치를 넓게 벌렸다가 다시 원위치하는 동작을 좌우 번갈아 실시합니다. 상체를 숙일 땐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허리를 바르게 해서 목을 일직선으로 하고, 일어나는 동작은 허리를 완전히 피며 팔꿈치를 최대한 넓게 벌려 옆구리의 자극이 강하게 오도록 틀어줍니다. 앉는 동작에 숨 마시고 세우는 동작에 숨 내쉬며 좌우 연속 번갈아 실시합니다. 이 동작은 팔꿈치를 최대한 넓게 벌려주며 몸을 틀 때 옆구리의 자극이 더 강하게 옵니다.